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곰팀장 급매물의 곰팀장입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대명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해당 출발지에서 대곶 IC까지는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나오는 길이 이쪽 두 길이 있는데 이쪽 위에 쪽 길로 나오시게 되면은 길이 조금 넓어서 40피트 출애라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제2순환고속도로가 이제 일산까지도 연결이 되어서 대곶 IC 가까운 곳으로 이점이 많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면적이 지금 832제곱미터가 나오고요. 지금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이쪽 보시면 지금 제가 설명드릴 필지이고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쪽 두 개 필지를 계약을 하셔서 이쪽 도로 부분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는 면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 차가 주차되어 있는 곳이 도로 부분이며 두 번째 아까 보여드렸던 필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대지 면적은 297평, 도로가 46평이 포함되어 있는 현재는 이제 한 필지에 대한 가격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건축 면적은 한 동 60평이고요. 높이는 8.5m, 전기는 10kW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 되어 있고요. 신축 첫입주 매물입니다. 대형 화물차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40피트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대곶 IC에서 15분 거리에 있으며 평당가가 제일 중요하겠죠. 아주 저렴하게 평당 230만원에 나온 매물입니다. 총합 6억 8천만 원이고요. 보통 통상적으로 주택에 대한 토지가 평당 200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옆에 필지까지 한 번에 두 필지 하셔서 널널하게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건물 내부에 바닥까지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각 동마다 이렇게 화장실 들어가 있고요. 좌변기와 소변기 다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축 첫 입주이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층고는 8.5m, 0.1m 정도가 좀 더 높아 보이는데도 훨씬 더 높고 넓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마당도 널널하게 아스콘 포장 다 되어 있고요. 만약에 두 개를 하시면은 이쪽 자바라 쪽을 다 치우시면은 훨씬 더 좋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의 생산관리 지역의 평당가로 나왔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